좀 쉬었다 하세요.
그래?
쉬었다
뭐야 이거?
네.
흘리고 그다음 하면서
네. 사람들 오시면 같이 하세요.
아, 예.
지금 연습.
아, 연습한 거요? 힘들어.
연습하고 이제 시작했어요.
예.
처음 시작해요.
이야.
왼팔 하는데?
그리고
아, 비기너여도 그래도 익산은 홍보를 하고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비기너 양팔 다 신청했던데?
네네네.
둘이 지금 거기 대진 같이
아, 진짜? 아, 둘이부터?
네.
야.
여기 해봤어?
했어요. 두 번 했어요. 영화 여기서.
어때?
야, 졌어 이겼어.
좀 센데요.
좀 세?
아, 아까는 밥 안 먹어 좀 제가 이겼는데 지금
아하이, 큰일 났다.
편해요.
식은땀 나고.
이거는 결승이라고 할 수 없어.
미리 보는. 오.
미리 보는.
희한하게 오른손은 이게 편하고 얘는 이게 편하고.
여기 화이팅!
자, 비기너 화이팅!
오른손 이걸로 하고 왼손은
비기너!
오, 방금 괜찮아?
비기고 있어.
그렇지.
저도 왼손이 이게 편해요.
영규 자세는 많이 좋아졌네.
연기 많이 좋아졌어 지금.
완전 달라.
<laughs> 연기가 거의 결승이었어 지금.
저 힘들게 이겼어 저요.
힘들게 이겼어? 이야.
넣어야 돼. 붙여야 돼. 사이드 걸고. 오케이.
훅 대 훅이다.
훅 대 훅.
아, ready go! 오케이.
아, 야, 유빈이가 되게 좋아졌다.
오케이. Ready go!
그렇지.
오케이.
들어가자.
아, ready go!
우와. 좋아, 좋아.
아, ready go!
야, 프레스.
엄지.
아, ready go!
딱 붙이는 게.
아, 좋다.
그렇지.
Go!
이제 나와서 해야지.
Ready go!
저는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거 다 하시면 됩니다.
오.
오른손
오케이. 오케이. 잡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자세는 뭐야?
아, 이거는 창영 파울.
도대체?
파울. 의미 없어요. 의미 없어요.
이게 프로의 자세가 좀 이상한데?
창영이 내려가는 순간 파울이에요. 아니, 공격 자세에서 이거. Go! 오케이.
오, 창이 좋다.
그건 되죠. 그건 되지. 안 돼. 창영.
안 돼, 안 돼. 왜?
자, 지금까지 괜찮은데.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Ready go!
아니, 뭐야, 이 발이 왜 <laughs> 잠깐만, 다 난리가 났어.
이거는 대훈이 형 파울이야. 대훈이 형 파울.
이렇게 진지하게 한단 말이야?
아 예.
시작.
했어요?
이제 좀 이제 하려고.
네, 살짝 위쪽으로 잡아서.
다이어트 했었어요.
했다가
시작.
거의 60, 거의 생초까지 했다가
110이었는데 82까지 뺐다가
거의 20.
그러니까 인사이드 한정하면 진짜 센데 이것도 쓰고 막 이것도 쓰고 막 하잖아요.
Ready go!
Go!
그렇죠.
Go! Stop. 좋아요. Go!
오. 와.
힘 없는데요? 야, 그.
체급이.
와, 진짜 까먹었어, 까먹었어.
잘라주세요.
잡을 때 이렇게.
Ready go! Ready go!
아, 아니다. 그냥 손의 방식이 좋은 것 같아요.
오. Ready go! 좋은데? Ready go! 좋은데? Ready go!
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어깨를 오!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Go!
Go!
그렇지, 이거거든.
예, 수기 형님 단점. 이제 아무리 이렇게 밑단을 잡아도 이게
우와. Go!
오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팔 드래그, 팔 드래그. 어우, 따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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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였다.
아, 엄청 빨리. 아.
어우, go.
와.
깔렸어, 지금.
Go! 아! 마셔! 아! 와. 쟤네.